그 월급에 잠이 와?
안녕하세요. 그 월급에도 잠이 오게 하는 방송 머니스토리입니다. 어, 뭉치씨 이번에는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이제 경제 파트에서
야, 한강이 보이는 집 이런 것들은 좀 비쌀 것 같다, 그죠? 예.
한강 보이는 집에 안 살고 있으세요?
아, 한강을 한참 그 산에 올라가야 보여요.
산에 올라.
예.
이거 한번 볼까요? 여기, 네, 이거 한번 보죠.
개인연금 비교득실, 어, 그거 괜찮겠다, 그죠?
이거 한번 보죠. 제목이 개인연금, 연말정산 신연금저축과 노후자금연금 포트폴리오 비교 득실은.
음, 음.
네,
이게 보험이 종류가 많아가지고 많이 이게 청취자들이 많이 헷갈릴 것 같은데, 예, 크게 이제 그 보험을 가입할 때 보통 소득공제 받는 게 있고 소득공제 받지 않고 나중에 뭐 세금이 세금이 면제되는 게 있고, 그런데 그걸 한번 깔끔하게 우리 뭉치 씨가 한번 정리해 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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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어, 일단 여기서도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도 뭐 연금저축보험, 연금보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놨는데 크게 어, 금융회사 연금 상품은 두 가지로 큰, 큰 틀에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첫 번째는 세제 적격, 네, 두 번째는 세제 비적격.
예, 예. 세제 적격, 어,
네,
어, 세제 적격, 세제의 격이 맞다 이 말이다, 그죠?
그렇죠.
예.
세제 적격.
아, 세제 비적격은 세제의 격이 맞지 않다.
비, 맞지 않다.
어, 그 세제의 격이 무엇인지 한번 따져보도록 그래요.
네. 어, 그래서 세제 적격이라는 걸 말 그대로 세제 격이 맞다.
음, 음.
예, 여러분들 잘 아시는 소득공제가 되는 상품들.
아, 이게 소득공제가 돼야 격이다.
예, 그렇죠.
어.
직장인 생활하신 분들은 다 아시죠?
음, 그렇죠.
아, 워낙 또 올해 또 일월 달이 연말정산 기간이기 때문에 소득공제 상품, 연금저축은 대부분 다 하나씩 알고 계신 것 같으신데,
예. 아, 예. 그렇죠. 직장, 직장인들 소득공제하면 뭐 허덕허덕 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그죠?
그렇죠. 예.
예, 십 원이 아까워, 백 원이 아까워. 식당에서 영수증 뭐, 내 뭐, 서, 서로 난리가 났어. 내 거 가져가려고.
중요한 거는 평소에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laughs> 연말 연초에 난리가 나신다는 거죠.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연말 연초가 되면 갑자기 어느 뭐 그 절, 절, 절에, 어, 절에 갑자기 매출이 확 올라가고, 예, 이런 것도 있고, 그죠?
네. 네. 음.
뭐 교회도 마찬가지고.
<laughs> 네. 매출 마, 많이 해주셨습니까?
예, 아, 우리는 그 뭐 생각하면 끝났어요, 보니까.
아, 끝났습니다.
우리는 생각을 좀 그런, 그런 생각을 늦게 해가지고, 아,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네. 그래서 그 세제 적격이라는 말 그대로 세제 혜택이 있는 상품, 즉 소득, 소득공제가 되는 상품이신 거죠.
음, 아, 소득공제.
대신에 소득공제는 되지만 이제 추후에 비과세 혜택은 없는 것들.
어. 어, 자, 여기서 우리가 소득공제라고 하면, 어, 샐러리면 월급쟁이면 된다는 거죠. 그죠?
월급쟁이만 됩니다.
그죠. 월급쟁이.
자영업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예, 자영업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사업소득은 해당되지 않고 월급에 대해서.
네. 네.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소득공제는 주지만 추후에 연금 수령 시에 연금 소득세를 떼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어, 나중에 이제 몇십 년 뒤에 뭐 나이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 연금을 받을 때 예, 받는 돈에 대해서 그것도 소득이니까 소득세를 뗀다.
네. 네. 네.
그것을 연금 소득세라고 한다.
네.
예.
그래서 그 이런 얘기가 있죠.
음,
조삼모사다. <laughs> 예, 먼저 뗄래 나중에 뗄래 이 문제거든요.
음, 조삼모사다. 어, 음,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지금 현재 받지만 나중에 떼는 개념입니다.
예,
대신에 이제 그 사이에 시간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어, 과세 이연 효과가 있는 거죠.
음, 음,
지금 떼지 않고 나중에 떼므로 인해서 그 사이에 발생할 수 있는 그 기간에 대한 이걸 저희는 이제 이연 제도라고 부르는 거죠, 전문용어로.
음, 음, 과세 이연.
그래서 이제 네, 과세 이연 제도라는 게 혜택이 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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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반대로 이제 세제 비적격이란 아까 세제 적격과 반대로 소득공제는 되지 않아요. 네, 네, 네가 백 원을 넣든 천 원을 넣든 천만 원을 넣든 사백만 원을 넣든 예, 소득공제 혜택은 없습니다.
아, 음.
대신에 이제 비과세 혜택이 있는 걸 말하는 거죠.
야, 그러니까 이게 여- 연금저축 이게 세제 적격이라고 하는 소득공제받는 이 연금 상품 이것을 가입하지 않고 어, 세제 비적격이라고 하는 지금 소득공제는 받지 않지만 나중에 어, 어떤 게 소득, 그 연금 소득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을 받는 이것을 가입하는 사람들은 참 대단한 사람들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왜냐하면 뭐든 사람들이 먼저 받기를 원하거든.
네, 그렇죠.
먼저 혜택을 받고 나중에 세상이 어떻게 될 줄 알아. 이렇게 이렇게 일단 먼저 먹으려고 달려드는데 야, 그런데 먼저 먹기를 포기하고 어, 나중에 어, 세, 세- 세금을 면제받겠다.
네, 네.
아, 이거 참 대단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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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에요.
<laughs>
대단한.
근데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비과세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예.
중요한 건 그거죠.
예.
비과세라는 거는 수익이 난 부분에 대해서 세금을 떼지 않는, 않겠다는 거예요, 의미죠.
음.
중요한 거는 수익이 안 나면은. <laughs> 수익이 안 나면은 세금 자체가 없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수익이 나는 거에 대해서 비과세라는 걸 좀 관심 가질 좀 필요는 좀 있고요.
그렇죠. 어, 어. 음. 음.
음, 그래서 많이 질문들을 해요. 세제 적격이 낫냐, 세제 비적격이 낫냐.
음.
예, 어떤 게 낫겠습니까?
일단 우리가 이제 어, 어떤 법을 지켜야 된다고 이러면 왠지 적격이 나아 보이고 비적격 이러면 왠지 좀 법을 못 지키는 사람처럼 제도권, 비제도권 어, 이런 사람들 같이 보이기는 합니다만 장단점이 좀 있겠죠.
<laughs> 네, 네,
근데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처음에 세제 적격은 어째, 어쨌든 가입과 동시에 혜택을 받는데 세제 비적격은 나중에 혜택 받는다.
네, 네,
아, 이건 어, 그 성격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요.
네, 네.
그죠? 예.
그래서 일단은 음, 저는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동시에 다 하는 게 답이다. 근데 중요한 거는 자기 재무 상태에 따라서, 그리고 연봉에 따라서, 그리고 급여 수준이라든지 납입 기간에 따라서 선택권은 달라져야 된다 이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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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개 다 답이지만 상황별로 다 틀리다 이겁니다.
음.
건 by 건마다.
음, 예,
자, 자, 어떤 목적이 있냐면요. 기본적으로 연금을 불입하는 거는 어, 연금을 수령하기 위한 목적이잖아요. 연금 재원을 마련하기 위한 목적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연금이라는 걸 시-, 그 본다면 어, 중요한 거는 연금이라는 거는 장기적인 불입을 통해서 큰 자산을 낸다는 소리죠.
음, 음, 음,
예. 그럴 경우에는 일단 연금 은퇴 본연의 목적을 본다면 세제 비적격이 좋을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시간이 장기간 지남에 따라서 그 기간에 비례해서 이자, 이자 소득이라든지 금융소득이 많이 발생될 텐데 그에 대한 세금 자체를 한 푼 안 내는 거에 대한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세금이 늘어난다, 일반적으로.
그렇죠.
예, 거기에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 그것에 대한 메리트가 조금 더 있을 수 있겠네.
네. 그렇죠. 네. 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어, 여유 자금이 얼마 없어서 일 차적으로 은퇴를 준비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되냐. 그럴 경우에는 세제 비적격이 우선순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그 우선순위를 채우고 나고 그 다음 여유가 있다 이거죠.
음, 음, 음.
그 다음 여유가 있다. 그럴 경우에는 세컨드로 세제 비적격, 아, 세제 적격 상품을 고려할 필요, 네, 고려할 수가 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소득공제 받는, 음, 음.
왜냐하면 또 중요한 건 여유가 있다는 소리는 어느 정도 저축 여력이 있다는 소리인 거고요.
이게 우리가 세제 적격, 세제 비적격은 이제 지금까지 이야기했는데 이게 계속 들어도 헷갈리는 것 같아요.
네네. <laughs> 네.
그래서 앞으로는 어, 소득공제 받는 상품, 예, 소득공제 못 받는 상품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 그 같이 듣는 사람들이 이해가 더, 이해가 더 쉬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 역시 우리 꼰대시는 청취자 입장에서 생각하시는.
그죠? 아, 근데 내가 이해가 잘 안 돼.
<laughs> 아, 평소에 이런 말 잘 안 쓰세요?
아, 이게 내가 예, 우리가 좀 알아듣기 쉽게 해야 되는데 적격 비적격 마치 우리가 아웃사이더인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하고 그게 편하죠, 그죠?
네. 아, 그렇구나. 음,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예, 소득공제 받는 연금 상품, 예, 소득공제 받지 않는 연금 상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소득공제 안 받, 받지 않으면서 비과세 있는 게 유리할 수는 있다.
음, 예, 유리할 수 있다.
예, 첫 번째로.
어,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세컨드로서 고려할 부분이, 두 번째로 고려할 부분이 이제 소득공제 받는 상품이신 거죠.
어, 소득공제 받는 상품. 음,
네. 그 아시다시피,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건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세제에 대한 혜택도 좀 많이 바뀌었어요.
음,
자, 근데 세제 직격 상품들은 아시다시피 내는 금액에 대해서, 어, 자기 소득 수준에 따라서, 어, 환급 받는 게 달라지는 거죠.
음.
예, 그래서 그 꼰대 씨가 그거 한번 정리해 주시죠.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지.
뭘요?
그 소득공제 받으시는 거 아까 말 잘하시더니.
아, 소득공제 받는 거.
<laughs> 네.
이게 이제 자기 어, 연봉에 따라 다르잖아요. 그죠?
네.
연봉에 따라 다르는데, 예를 들면 우리 뭐 듣는 분, 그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연봉이 천이백만 원 미만이다. 이게 우리가 과세 표준이라고 하는데, 그전에는 과세 표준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과세 표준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받는 어, 어, 통장에 찍힌 돈, 그죠?
네. 네.
어, 통장에 찍힌 돈, 어, 그 전이겠네. 그 뭐, 그, 그, 그 국민연금에 다 떼고, 세- 다 떼고 내 통장에 찍히니까 실제로는.
네.
그럼 어쨌든 회사가 나에게 주는 모든 총액, 그 총액에서 뭐 이렇게 부양가족 공제라든지 기초공제라든지 근로소득 공제라 이런 거 공제가 있어요.
네.
요것을 이제 따로 딴 시간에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겠지만 어쨌든 그런 공제들을 다 떼고 나면 세금이 부과되는 금액이 나와요.
네. 네.
그것을 우리가 과세 표준이라고 하는데 어, 천이백만 그 과세 표준이 천이백만 원 미만까지는 육 퍼센트를 돼요. 천이백만 원 미만까지는 육 퍼센트를 되는. 천이백 과세 표준에 천이백만 원 미만이 되려면 실제 우리가 연봉 기준으로 실제 얼마가 되냐면 한 천오백만 원 정도. 그죠?
이천, 이천에서 이천 정도 수준이신 거죠.
아, 그래 됩니까?
이천오백 정도?
아, 이천, 이천오백.
네.
그 정도 되는데 이게 이제 제일 낮은 구간이에요. 제일 낮은 구간인데 그러면 이 세, 세율이 제일 높은 구간이 얼마냐? 삼억 원 이상. 삼십팔 퍼센트 과세표준.
네.
예, 과세표준이 삼억 원 이상 삼억 팔, 삼십팔 퍼센트인데 이 삼십팔 퍼센트에 대해서 어, 만약에 소득 공제받는 상품에 가입했다 라고 하면 그 소득 공제받는 상품에 가입한 그 금액에서, 예, 그 금액에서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가 어, 소득으로 공제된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소득 공제가 된다는 거. 그러니까 대단히 크죠.
네. 네.
그죠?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소득공제를 받죠.
음.
이 돈이 다 어디로 가죠, 근데? <laughs>
그죠. 그 이제 저, 저 대한항공에 가고, 그죠? 예.
술집, 술집으로 가고, 네.
예, 푸켓으로 가고 뭐 그렇죠.
지하 경제 양성화에 <laughs> 도움된다 하더라고요.
음. 예.
네. 자, 그래서 이런 그 소득 구간에 따른 이제 소득 환급이죠. 네, 소득공제 효과 때문에 세제 적격 상품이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세제 적격이 유리하냐, 세제 비적격이 유리하냐, 답은 없어요. 답은 없는데 중요한 건 내 급여 수준이 어느 정도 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일 차적인 목적이 연금으로서 내가 저축할 수 있는 여-, 그 저축 여력이 얼마 정도 있는지를 먼저 파악할 필요가 있다는 소리죠. 예를 들면 이거죠. 내가 한 달에 월급 백오십만 원 받아요.
음.
그리고, 어, 중장기적으로 은퇴에 대한 준비도 하고 싶어.
음.
근데 이것저것 떼고 나니까 저축할 돈 이십만, 이십만 원 정도밖에 없어요.
음.
연봉은 백오십, 아, 월급은 백오십만 원 받는다. 그러면 세제 적격이 낫습니까? 세제 비적격이 낫습니까?
세제 비적격이 낫겠다, 그죠?
그렇죠.
예.
예.
이게 근로소득 그 소득 공제 못 받는 거.
왜냐하면 어차피 소득, 예.
음.
어차피 소득이 작기 때문에, 어, 가입을 한들 큰 메리트는 또 없을 거고요.
음. 음.
소득공제에 대한 메리트. 중요한 거는 그럴 분들은 차라리 이제 비과세 혜택이 있는 상품들, 이제 소득공제 안 받는 상품들이 훨씬 더 메리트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소득공제라고 하는 것이 아까 그 제일 제일 낮은 구간, 제일 높은 구간을 비교해 봤지만 제일 낮은 구간은 육 퍼센트, 제일 높은 구간은 삼십팔 퍼센트인데 이게 이제 내가 냈던 연금 보험료의 어 이제 최고 사백만 원까지, 그죠?
네. 네.
예, 사백만 원까지 이제 한도 제한이 되는데 그 사백만 원에서 육 퍼센트는 사륙에 이십사, 이십사만 원을 혜택을 받는다는 소리고 삼십팔 퍼센트는 어 사백만 원 곱하기 삼십팔 퍼센트 하면 돈이 얼마입니까?
네. 네.
그게 한 사십 퍼센트 예를 들면 거의 사, 사십육 하면 백오십만 원 되겠네, 그죠?
네.
예, 그러니까 엄청 차이가 크죠. 그러니까 서- 소득이 높을수록 소득공제 효과가 크다. 같은 어, 연금 보험료를 납부했다 하더라도 어, 소득이 적을수록 상대적으로 어, 그 효과가 훨씬 적다.
네. 네.
그 차이를 아까 이야기한 거죠, 그죠?
네.
예.
이제 예를 들어 이제 반, 이제 또 다른 예로 어느 정도 중견기업 이상을 다니면서 저축 여력이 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어, 다른 이제 목적 자금들을 고려, 다, 다 고려했을 경우에 한 오십만 정도가 남아요. 그리고 나는 이 상품은 좀 장기적으로 내 노후 대비를 하고 싶다.
예,
그러면 뭐가 낫냐면요. 동시에 다 하는 게 답이에요.
음,
즉, 약 한 이십만 원 정도는 한 연금저축보험이라든지, 아, 그 세제 비적격 상품, 소득공제 안 되는 상품들 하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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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신에 비과세 혜택 상품들, 그리고 나머지 한 삼십만 원 정도는 소득공제 되는 상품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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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즉, 즉 두 가지를 믹스시키는 게 가장 적합하다 이거죠.
음. 여력이 되면, 음, 여유가 되면,
그렇죠. 근데 이제, 아, 예를 들면 보험회사 상담을 한다. 그래 안 하죠. 오십만 원 여기 있습니다. 네, 그러면 소득공제 안 되는 <laughs> 네, 비과 상품을 다 세팅을 해드리죠.
음, 음.
네.
왜 그러죠?
아, 수당도 있겠지만, 아, 일단 소득공제되는 상품들이 자기들한테 큰 메리트가 없죠.
수당이 비싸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수, 수당이 차이가 난다는 거지.
예. 네, 수당을 제가 참 있겠죠.
예, 수당이.
예.
예.
그래서 좀 고객과 아, 팔아봤죠.
뭉치지도 팔아봤잖아요. 그죠?
네.
연금저축 이런 소득공제 받는 거는 안 팔았죠, 거의.
근데 저는 소득 이제 뭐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그 소득공제 받으시는 상품들 또 종류가 다양합니다.
음,
예를 들면 은행사 상품이 있고요, 뭐 증권사 상품이 있고 보험 상품이 있는데 저는 보험사 상품은 팔지는 않았고요.
음, 음, 음,
소득공제 되시는 것들은 대부분 이제 연금저축 펀드를, 증권사에서 판매하시는 연금저축 펀드를 많이 좀 권해드리는 입장이었죠.
예, 음, 음,
네. 그래서 그러면 말씀 놓으신 김에 한 번 더 말씀 나눠볼까요? 그러면 아까 소득공제 받으시는 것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으신 것 같으신데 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음.
네.
이 소득공제 받는 어, 연금 저축 상품, 요것은 이제 은행에서 지급하는 어, 상품, 또 보험회사에서 지급하는 상품, 또 증권회사에서 취급하는 상품이 다 각각 다르죠.
네. 네, 다 틀립니다.
이름만 다 다른 거죠. 그 증권, 그 금융회사가 다르니까.
그렇죠.
그래서 은행은 연금저축 신탁, 저 보험은 연금저축, 보험이니까 보험.
네. 네.
예, 증권은 연금저축, 증권 아닙니다. 연금저축 펀드.
네.
예, 이렇게 이제 나뉘는데, 어, 대체로 어, 그 사람의 그 성향이나 또 여러 가지 나이라든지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 가지고 또 그 중에서 뭐, 어, 필요한 것들을 해야 되는데 이게 문제는 각 금융기관마다 자기들께 제일 좋다 그래. 그죠?
<laughs>
예, 어쩔 수 없어. 그 팔아야 되니까. 예, 월급이 뭐 거저 나오나? 예, 월급이 뭐, 뭐 월급 받기 쉬운 거 알아요? 그죠? 예.
<laughs>
근데 뭉치 씨는 그 중에서 연금저축 보험보다는 연금저축 펀드를 많이 한다.
네. 많이 선, 선, 그 권장을 해드리죠.
그죠? 예, 그것도 참 대단한 용기입니다.
네.
왜냐하면 이게 연금저축 펀드 이게 돈이 안 되거든. 예, 파는 사람한테 돈이 안 돼.
<laughs> 네.
예, 근데 이제 연금저축보험은 파는 사람한테도 연금저축 펀드에 비해서는 돈이 되죠.
음, 네.
이게 일시로 돈이 좀 수당이 좀 짭짤하게 좀 그에 비하면 나오죠.
<laughs>
그죠? 근데 그것을 안 하고 연금저축 펀드를 판다. 이거는 참 대단한데, 근데 까놓고 이야기하면 또 그 나중에 또 계속 쌓이면 쌓이고 쌓이면 나중에 또 돈이 좀 되잖아.
네.
이거 모이고 모이면.
오늘 꼼대씨가 오늘 우리 수수료 얘기를 많이 해주시네.
어, 근데 좀 사실을 이야기하니까 깔끔 깔 깔끔 까고.
<laughs> 깔끔 깔고. 네. <laughs> 네.
근데 그게 대단하다는 거지. 지금 당장에 돈을 빼먹고 싶은데 돈을 안 빼먹고, 어?
네. <laughs> 음.
나중으로 돈을 미루, 그 이연이라고 이거 전문적인 용어로 이연한다, 이연시킨다. 그래 한다는 게 상당히 그 대단한 거야. 우리 뭉치 씨가 대단한 거지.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일단 뭐 연금저축 펀드 같은 경우는 중요한 거는 선택권이 다양하다 이거죠. 예, 연금저축 보험, 신탁이라든지 이런 상품들은 선택권이 없어요.
음, 음.
<laughs> 그냥 은행 시중 금리 연동되는 상품.
그렇죠. 근데 은행에 사, 사실은 어 그래도 보험은 또 적극적으로 판매도 하고 하니까 뭐 집집마다 쫓아다니면서 가입도 시키고 하니까.
음. 네.
근데 은행 은행에서 하는 연금 시- 신탁 계좌는 누가 가입하는지 진짜 나는 애매해요. 누가 가입해요, 그거? 가입 가입하기는 하나?
예전에 예, 이천 년 초반에 드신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 이후에 드신 분들 못 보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관리가 안 되죠, 잘.
아, 예.
예, 그래서 수익률이 예적금보다 못하다는 기사를 종종 접하게 됩니다.
음, 음, 음. 어, 예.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은 일단 답은 없는 것 같아요. 그 부분도 마찬가지로 음, 자기한테 맞는 상품들을 선택하는 게 필요한 건데, 쉽게 말하면 어, 우리 좀 꼼듯이 아니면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 아, 또 안정적인 거 선호하신 분들은, 자, 오십 세 이상이 되신 분들은 아마 연금저축보험이 유리할 수는 좀 있어요.
음, <clears throat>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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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원금 보장이 되시면서 그 저축기간도 얼마 안 남으셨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가시는 게 유리할 수도 있는데, 근데 좀, 그, 좀 젊으시면서 투자 기간이 많으신 분들, 예, 그런 분들은 좀 펀드에 대한 선택권도 다양히 있으면서 자기 운용에 대해서 다양한 옵션들을 가지고 조금 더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연금 펀드 쪽으로 운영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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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여기 그러면 지금 우리 그 청취자분들이 요 그림을 보고 있을 건데, 요것을, 예, 요, 요 큰 글자로 되어 있는 요것을 보시고 좀 우리가 이야기를 안 해서 좀 궁금하신 분도 있을 것 같고, 요것들을 굴-, 그, 그 큰 글자들을 간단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 주시죠.
음, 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시-, 신연금저축보험이 있고요.
예.
연금보험 이렇게 두 개는 나누는데, 여기서 신연금저축보험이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세제적격, 즉 소득공제 되는 상품.
어, 소득공제되는. 근데 요것은 이제 보험회사에서 파는 거고, 은행에 가면 또 요것도 같은 상품이 있고, 예.
네. 네. 이게 이제 연금저축보험이 되고요. 연금저축 펀드가 될 수도 있고 연금저축 신탁이 될 수도 있다.
신탁에 대해서 있고, 은행이냐 증권회사냐 보험회사 따라서 이렇다는 거죠.
이제 이, 네. 그렇죠. 이제 이거를 소득공제되는 세제적격 상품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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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 밑에 이제 연금보험, 이 상품을 이제 세제 비적격 상품이라 부르는 거죠.
음, 어. 그러니까 저축이, 저축이라는 말이 가운데 있냐 없냐에 따라 다르네.
그렇죠.
그죠?
소득공제 되시는 것들은 저축이라는 게 붙어 있죠, 가운데.
음, 예, 예, 예.
네. 그렇게 구별하시면 되시겠네요.
음, 그러네.
어우.
여기 보면 이제 그래서, 어, 소득공제되는 것은 연간 납입 보험료 십이 퍼센트를 세액 공제한다.
아, 그렇죠.
그죠? 세액 공제.
이게 이제 올해부터 시행되는 거죠.
이게 이제 바뀐 거죠. 예.
이천십사 년 소득세법이 좀 개정이 됐어요.
음, 음, 음.
그렇게 되시면서 올해부터 좀 달라지는 것들이 있는데, 어, 아까 그 꼰대 씨가 말씀해 주셨는데, 예전에는 아까 말씀하신 과세 표준, 어, 자기 소득 수준에 따라서 소득세율이 육 퍼센트에서 최대 삼십팔 퍼센트까지 이렇게 구간별로 나뉘었습니다.
예. 음, 음. 예. 예. 예.
근데 이게 올해부터 바뀌었죠.
음.
예, 박근혜 정부의 최대 하도가 뭐죠? 이번에? <laughs>
어, 최대 하두가, 하두가
경제 분야에 있어서
경제민주 아닙니까? <laughs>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아, 어쨌든, 어, 세금이 필요합니다.
네.
그죠?
네.
예, 어쨌든 세금이 필요해요. 음.
그리고 음, 공통된 화두가 이겁니다. 부자 증세.
음.
예, 부자 증세. 즉 지금까지 아까 말씀하신 그 소득 구간에 따라서 환급률이 소득 그 환급률이 달라지는 거는, 즉 소득이 높으신 분들은 같은 금액을 내고 많이 받았다 이거죠.
음.
예. 근데 이게 보니까 부자 증세다 이거지.
아.
많이 보면 볼수록 많이 받는 게 부자 증세와 맞다.
음, 음.
예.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제 부자들한테 돈을 좀 깎아 그 환급 주는 걸 작게 주자 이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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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적게 주자. 그래서 예전에는 이게 최대 삼십팔 퍼센트까지 소득공제되던 거를 단일화하겠다.
예. 음.
즉 연간 납입 보험료의 십이 퍼센트로 세액공제를 하겠다.
음. 음.
아, 이렇게 구간을 바꾼 거죠.
자, 그렇게 하면 결론적으로는, 어, 소득이 월급이 적은 사람은 상대적으로 유리하다. 상대적으로 유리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월급이 많은 사람에 비해서.
그렇죠.
어.
예전에 그 과세 표준이 천이백만 원 이하였던 분들은 이제 상대적으로 많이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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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 이상 되시는 분들은 다 적게 받으시는 거죠.
그렇죠. 이제 옛날에 서 과세 표준이 천이백만 원 미만이었던 사람들은 육 퍼센트를 소득공제 받았었는데, 소득공제로 하면 육 퍼센트를 받았는데, 이게 지금은 십이 퍼센트를 받게 되니까 엄청 이제 혜택이 늘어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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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음, 반면에 삼십팔 퍼센트를 적용받았던 고소득자는 반대로 십이 퍼센트밖에 적용 못 받, 세액공제를 못 받으니까 이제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예금자 보호법이 적용이 되는데 오천만, 요것은 어, 보험이면 은행도 해당되겠죠.
보험에만 해당되는 거죠. 네.
은행 상품, 예, 펀드는 해당되는 될 거고.
아마 이거 밑에 보시면 보험 얘기 나온 거 보니까 보험사가 마케팅 하려고 올렸겠죠? 예, 여기 있네요.
어, 그렇죠.
예, 연금보험 절세 비교 사이트.
연금보험 절세 비교 사이트.
예, 그렇죠.
이거는 하여간 뭐 하면 따, 따따따 해보면 어딘가 나올 것 같아요.
예, 이런 게 참.
그죠? 예, 어쨌든 뭐 그거는 뭐 저 알 수, 알 수 없고 또 기사 쓴다고.
네. 그리고 이제 예전과 바뀐 거는 이제 의무납입 기간이 이제 오 년 납 이상.
음, 음,
예. 여기 오 년 납이라는 거는 보험이니까 오 년 납이죠.
예.
연금저축 펀드 같은 경우는 오 년 유지입니다. 유지. 유지만 해도 상관없어요.
유지. 어, 그러니까 불입 안 해도 된다 이 말이죠.
예.
불입 안 하고 오 년 납 이상은 계속 돈을 내야 된다는 거고, 그죠?
상관없습니다. 예. 오 년 납이란 말은 예. 네, 네.
예. 과거에는 이게 오 년 납 이상이 십 년 납 이상이었죠.
그렇죠.
십 년 납 이상이었는데 지금 오 년 납 이상으로 바뀌었다.
이게 좀 줄어든 개념이신 거죠. 그리고 어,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연금 소득세가 예전에는 오 점 오 퍼센트로 단일 세율이 있는데 지금은 연금 수령 시기에 따라서 예, 삼 점 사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로
예. 그렇죠. 일반적으로는 오 점 오, 원래 오 퍼센트인데, 어, 지방소득세 오 퍼센트, 영, 십 퍼센트, 오 퍼센트에 십 퍼센트를 포함하니까 오 점 오 퍼센트가 된 거고, 그다음에 이제 칠십 세가 넘어서 수령하면 사 퍼센트, 지방, 그 지방소득세를 포함하면 사 점 사 퍼센트, 그다음에 팔십 세를 넘어서 수도 늦게 하면 할수록 세금을 적게 주겠다, 세금을 적게 부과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음, 음, 네.
그죠?
예, 근무 취지가 이거죠.
음, 예,
나라가 국민연금으로 다 못하니, 예, 기업은 퇴직연금으로 좀 너가 좀 도와주고, 예, 개인으로서 자기들 준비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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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대신에 나라는 늦게 수령하면 수령할수록 우리가 그에 대한 혜택을 줄게.
예, 예,
이런 개념이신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연금저축보험이고요.
음,
이제 연금보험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비과세 혜택이 있는 상품.
음.
네. 그래서 보험사 상품이 대부분이죠. 변액연금 상품, 이제 변액 유니버설 보험 상품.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소득공제는 못 받는 대신에 비과세가 되는 상품은 보험회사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죠? 요것은 은행에 가도 없고 증권에 가도 없는데 대신 팔기는 해요.
네.
뭐라고? 방카수랑스.
네, 방카.
보험회사 상품을 파는 거죠. 자기 상품을 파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어, 소득공제는 받지 않고, 지금은 이제 세액공제죠. 받지 않고 나중에 비과세를 받는 상품은 보험회사 상품밖에 없다.
네.
예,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그 전에 거는, 그 앞에 거는 거죠. 예, 세액공제를 받는 상품은 세 군데 금융기관마다 각각 있다.
네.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
네. 그래서 작년과 올해가 이제 세법 이 바뀌면서 적용되는 세율이 달라졌다는 게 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지금 보면 그 한번 여기 한번 눌러봐요. 공시이율 세, 그렇지, 그렇지, 공시이율. 요것도 이게 또 우리 청취자분들이 잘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이게 지금 연, 연금저축 보험이니까 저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최저 보증이율이라든지 공시이율, 시중금리 연동 이런 것들은 지금, 어, 그 샘플 올려놓은 것이 신연금저축 보험이니까. 그죠?
네.
예, 그런 거라는 거죠. 이게 만약에 펀드다 이러면, 연금저축 펀드다 이러면 이런 게 해당 안 됩니다. 최저 보증이율이라는 게 없고 공시이율이라는 게 없죠.
음.
오도리 수익형으로 돌아가니까.
네.
그죠? 예.
그리고 오늘 다음에 저희 그거 한번 아시죠?
손해볼 수도 있고.
지금 이제 오늘은 뭐 크게 아까 소득공제 되는 상품 안 되는 상품들 말씀드렸는데 다음번에는 이게 어, 올해 그 연금저축 계좌라는 게 새로 또 만들어졌어요.
음, 음. 그렇죠. 연금저축 계좌. 예.
예, 그래서 어, 조금 더 이 소득공제가 되는 상품, 이, 이 상품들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저희가 어, 한번 나눠드릴게요.
음. 예. 예.
그러면 이제 기존 상품들 어떻게 리모델링 할지 이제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정리를 해서 한번 예, 조만간에 말씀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그리고 앞으로 이제 연금저축이라든지 뭐 세, 어, 그 뭐 비과세라든지 이런 상품들은요, 우리가 은퇴하고 과-, 은퇴하고 관련되어서 사실은, 어, 필수적으로 절대적으로 중요한 상품들이기 때문에, 어, 여러 기회를 통해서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많이 좀 이야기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죠?
네, 여기 나와 있네요.
예. 음.
연금 비교, 보험 비교 사이트에서 세금 전문 자산관리사들의 포트폴리오 진단을 통해 예, 편입 비중을 조율해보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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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는 오늘 우리가, 오늘 우리가 이제, 아, 이거 장사해야죠.
<laughs> 어찌 생각하세요, 여기에 대해서? 음.
오늘 우리가 이걸 했는데 다음에는 진짜, 어, 세액공제 받는 게 과거에, 과거의, 어, 이천십삼 년도까지 근로소득 받던, 어, 그 근로소득 공제 받던 상품, 지금은 올해부터는 세액공제 받는 이 연금 상품에 대해서 지금 이 기사에는, 어, 보험회사용 장사 목적으로 신연금저축 보험만 샘플 올려놨는데 다음에는 이것도 은행, 아까 우리가 이야기로 나누었지만 은행, 증권, 보험 해가지고 한번 비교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야겠다.
<laughs> 네.
그죠? 예.
그러니까요. 아, 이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예, 그죠?
네, 연금 이야기만 해도 뭐 끝이 없네, 끝이 없어.
예, 그렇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다면 저희 그 머니스토리TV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따따따 점 머니스토리 점 티비 오셔서 질문도 남겨주시고요. 또한 청취자 참여 코너도 있는데 거기에서 또 오늘 방송 다양한 의견도 좀 부탁드립니다. 자, 뭉치 씨 수고 많았습니다.
네, 꼰대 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